자, 안녕하세요.
될 데가 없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잠깐 제가 또 막간을 이용해서 하니까 우선은 이게 모르는 분들이 계셔요. 저희 남창규 한의원의 진료 시간이 아침에 8시에 문 열어요. 오늘 제가 한 7시에 와서 책 보고 있으니까 간호사가 한 7시 한 45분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8시 15분에 와도 되는데 굳이 30분 일찍 오는 이유는 뭘까?
매일 일찍 오셔요. 차라리 늦게 오시면 다 같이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간호사가 월급도 주는 것도 아닌데 시간의 수당을 주는 것도 아닌데, 그 말은 부지런하다는 거죠. 또 내지는 여기 밖에 와서 추위에 떨고 기다리는 어르신들의 아픔이 보인다는 거고, 예, 그런 의미 속에서는 감사하구나. 예. 그래서 제가 저도 마찬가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원장님 무슨 공부를 해요?
아침
병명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코로나를 공부하는 게 아니고 오미크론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대에게라는 책을 봐요. 이 강원도 동해 삼은교회 목사님 최호준 목사님이 쓴 책이에요. 이분이 묵상하면서 쓴 글인데 이분의 글을 보면은 어우 너무 감동적이에요. 자, 우리가 왜 감동이 될까요? 공감이 왜 될까요? 예, 통하니까, 또 내 소통이 되니까, 또 내지는 그 목사님이 바라보는 세상이나 제가 바라보는 세상이나 비슷하니까, 또 어떻게 보면은 다르기 때문에 받아들여지기도 해. 자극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아가지 못하는데 이분은 이렇게 살아가네. 야, 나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희망인 거지. 예, 책이라는 거는 그런 거다. 책에서 누구를 만나요? 사람을 만나. 여러분들을 만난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아픔을 매개체로 해서 누구를 만난다고? 사람을 바라보는 거지요. 온정을 나누는 거예요. 예, 그런 관점으로 되는데, 그래도 뭐요? 오시는 말씀이 원장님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기다려야 되느냐는 관점에서는 방향성이 어떻게 돼요? 오로지 침인 거지. 침을 빨리 맞고 가는 게 된다면은, 빨리 맞는 게 목적이 되면은 그 사람한테는 시간이 문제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과 제가 만난다는 것은 뭔가 접점, cross point, crossroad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단순한 침이 그 접점은 아니다. 결국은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여기서 뭘 나눈 거예요? 온정을 나누는 거예요. 사랑을 나누는 거라고. 사랑이 없는 상태에서 침은 통증밖에 아니에요. 또 다른 아픔밖에 안 된다고. 다만 인체파동원리 치료 관점은 뭐, 여기 아픔을 어떻게 돼? 여기 아프다. 그러면 어디다 침을 놓는 거예요? 여기다 놓는 것도 있겠지만은 저기다 침을 놔서 더 아프게 해서 여기 아픔을 뭐하게 만든다? 잊어버리게 만든다. 망각하게 만든다. 사람은 무슨 동물이라고? 망각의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오로지 관심을 뭐예요? 과거를 묻지 마세요. 오직 여기에 관심을 더 포커스를 두면은 과거의 문제는 해결이 돼요.
그런 관점이다. 그런 차원이고, 그래도 뭐요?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희는 한의원에는 8시에 문을 열어요. 그러니까 8시에 이 근처에 있으면은 우리 간호사가 문을 열어주고 들어오고, 보통 제가 진료를 8시 반쯤 하는데 요즘은 우리 잘 가셔요. 네, 우리 부원장이 김상호 선생님이 열심히 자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가 그 백을 믿고 어슬렁 어슬렁 출퇴근길에 뭐요? 지나가는 사람도 보고 아리따운 색시도 보고 꽃도 보고, 저한테는 꽃이 사람인 거고 골목의 풍경인 거지. 예, 그걸 보면서 제 생각을 정리해요. 아, 그동안 열심히 진료만 해왔기 때문에 사람을 못 봤구나. 환자의 아픔만 봐왔구나. 이제는 사람도 보자. 정도 나누자. 지나가는 풍광에도 눈길을 돌리자. 그동안의 삶이 제한테는 목적지향적인 삶이었다면 과정이 이제 목적이 돼야 된다는 거고, 그런 차원으로 바라봐요. 예, 그런 의미 속에서는 이 책이 저한테는 뭐다고요? 바이블인 거지.
저는 주민번호 뒷자리를 모르겠어요.
텍스트인 거예요.
50명.
그런 차원으로 보는데 8시 15분에 문을 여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요. 다만 저희가 베드가 15개가 되고 앉아서 맞는 분도 계시니까 한 번 한 타임에 한 20명 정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번에 왕창 몇 분 들어간다고? 20명. 그러니까 20명 안에 들어가면 재수고, 21번이면은 좀 운이 없다 생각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돼요. 대신 21명하고 39명하고는 또 뭐다고요? 똑같아. 니나 내나 같다 이거지. 왜 같아요? 나는 21번인데. 세상의 시험이 그래요. 대기번호 1번이 전두환 대통령이 대기번호 1번으로 해가지고 육사를 가는 바람에 우리나라 역사가 달라졌잖아요. 그죠? 그 대기번호 1번도 합격자가 되는 거지. 수석하고 꼴찌하고는 뭐예요? 같은 거예요. 굳이 차별해 볼 필요는 없다. 그런 차원에서 돼요. 왜 그러면은 21번하고 39번이 같으냐? 같은 타임에 들어가니까. 다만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따로 봐요. 요 막간을 이용해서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침을 맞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 그분들이 뺄 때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제가 잠깐 설명하는 거고요. 이때 진료를 해요. 그러니까 멀리서 오신 분들은 이 시간에 뭐예요? 진료도 되고 상담도 되고 오리엔테이션도 되는 거지. 아, 남창규 한의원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남창규를 이해하는 관점으로 제가 설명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오전에는 토요일 같은 경우는 오전만 하기 때문에 12시까지는 오셔야 돼요. 12시까지 와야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12시 반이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토요일은 뭐 제가 다 봐드리고 가면 되지만은 오전 진료를 마친다는 의미는 제가 밥을 먹어야 돼. 그런 의미 속에 12시 반까지는 진료를 하고 나가면은 간호사들이 30분 뒤에 다 빼니까 1시부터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야, 그러면 12시 반에 오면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다 가지고 오면은 어떻게 돼요? 저는 점심을 못 먹어요. 이해하죠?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 된다면은 12시 반에 진료한다는 의미는 여러분들은 처음이지만 저는 뭐예요? 8시 반부터 4시간을 진료해 왔다. 그 의미 속에서는 12시 반에는 긴장감이 풀어져 있어요. 오로지 밥 생각밖에 안 해. 여러분들이 밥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또 내지는 여러분들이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예. 이해하죠?
네.
그건 여러분들이 제 입장이 돼보라고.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언제 가면 대우를 받아요? 남창규 원장이 팔팔할 때. 예. 예. 퇴근할 때는 어떻게 돼요? 마음이 어디 가 있어요? 집에 가 있다니까. 예. 어떨 때는 제가 걸어서 가는데 어떨 때는 힘이 들어서요. 집사람 보고 태우러 오라고 그래요. 왜 그렇겠어요? 여기서 다 방전했기 때문에 더 이상 집에까지 갈 힘이 없는 거예요.
기가 더 빠. 기가 더 빼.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보면은 결국은 저한테 에너지를 받는다, 기운을 받는다. 남창규가 지금 떠들고 있다는 것은 기가 있다 없다는 얘기예요. 아, 살만하다는 거, 팔팔하다는 거지. 부르네요. 점심시간은 12시 반부터 2시. 그럼 2시에 진료를 받으려면은 1시 한 30분부터 와 계시는 분이 있어요. 또 내진 12시 31분에 오는 바람에 못 맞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고. 그런 의미 속에서는 2시에 진료를 받으려면은 한 15분 정도는 전에 오셔야 돼요. 제가 어떤 강의를 한다 하는 의미 속에서는 대중들이 미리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지만은 강연을 하는 사람이 그 장소에 먼저 와서 어떻게 돼요? 사람들의 수준도 보고 반응도 보면서 저 사람들한테 눈 맞춤으로 어떤 강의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무조건 내 머릿속에 있는 것만 뱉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청중들의 반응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한테는 요걸 얘기하고 저거는 빼야겠구나가 된다고. 그런 의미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2시에 진료를 받으려고 하면은 최소한 한 10분, 15분 전에는 와서 이 분위기를 보면서 어떻게 돼요? 상황 파악이 돼야지 제가 보여요. 아셨죠? 예, 그런 의미다. 다만 이제 재진분들은 알아서 오시면 돼요. 제가 뭐 4시 와도 안 봐주겠어요? 왜? 다 파악이 돼 있는데. 하지만 처음 오신 분들은 파악이 안 돼 있어요. 저는 파악이 돼 있지만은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을 파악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가 되어야 돼? 뜸 들이는 시간이 필요해요. 저는 이제 제가 한의학과 연을 맺은 게 35년이에요. 그냥 눈 감아도 척 보면 삼천리예요. 근데 여러분들 눈에는 삼천리로 안 보이기 때문에 삼천리로 보이도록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예, 여러분들이 저를 믿기만 하면 되는데 믿음이 안 가기 때문에 믿음이 가도록 자꾸 설명하는 거지.
그런 차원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홍달아버지 걸어가는 모습만 딱 봐도 저분 어디 치료해 주는지 보이죠? 자세가 보이잖아요. 네. 왜 저분이 화장실 갔다 오겠어요? 저한테 한번 보여주는 거지. 내가 어디가 아픈지를. 그러니까 결국은 잘 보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모습, 자세를 딱 보면은 아, 저분은 어디가 문제가 있구나를 보여. 왜? 저는 오로지 인생을 그렇게 바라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요? 착 보면 아는 거지. 그런 관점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보여주고 있는데도 보여주지 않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말해야지 남창규 원장이 알아먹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 서울에 있는 동네 한의원이 그런 거고 제천의 남창규 한의원은 그런 식으로 진료하지 않는다. 아셨죠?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오후에는 4시까지 접수를 받아요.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들은 한 3시 반이나 3시까지는 오셔야지 그 상황에 변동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 다만 재진분들은 임박해도 오셔도 제가 다 봐드린다. 다만 4시 1분 되면은 저는 도망가요. 다만 그 시간에 여기에 대기실에 있다면 어떻게 그분들 다 봐드리고 가지 내가 4시 됐다고 도망가진 않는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관점이 되는 거고, 일요일 공휴일은 휴전인데 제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요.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백신 맞으러 가. 남창규 한의원에서도 좀 백신 맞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백신에 대해서 제가 더 이상 맞지 말라 말 안 할게. 백신을 하나 맞는다는 거는요, 그 의원한테 첫 치료로 15,000원을 주는 거예요. 돈 돼요, 안 돼요? 돈 되지?
돈 되지.
예, 그럼 남창규 한의원에서도 한의사들한테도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권한을 주면 제가 방역에 반하지 않는다니까. 돈 되는데 왜 방역에 반해?
맞아.
돈을 내야 주면 되니. 돈을 내야 돈.
그런 맥락이다. 결국은 세상은 뭘 움직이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는 돈이 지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돈으로 바라보면 저도 여러분들한테 돈으로 보답할게. 하지만 제가 제천에 있는 이유는 그래도 도시와 시골을 지향하는 거예요. 경계에 있다는 거지. 그 의미는 도시도 바라보지만은 시골도 바라본다. 돈도 지향하지만 그래도 꿈도 쫓는다. 사람도 바라보고 향기도 바라보고 상처도 바라본다는 의미예요. 그걸 아셔야 돼. 그걸 알고 와야 되는 거지. 무조건 되고 서울대병원 가듯이 아산병원 가듯이 가면 안 돼. 제가 뭐한 얘기로 대학병원에 있다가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요? 그 온실에서 떨쳐나온 거지. 온실이 답이 아닌 거예요. 광야가 누군가에게는 온실이 된다. 그러니까 자꾸 광야에 있는 사람한테 왜 온실에 안 들어가세요 하면은 답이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광야에서 치료하는 그런 의사를, 한의사를 접하고 있는 거예요. 양의사가 아닌 거예요. 남창규는. 양의사가 아닌 한의사한테 자꾸 양의사를 흉내내라고 하시면 안 돼.
제가 그걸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다 섭렵했다니까. 이 캐리어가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더라도 남창규가 걸어온 길을 보고서라도 저를 믿으셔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기로 다가가지 않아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모르면 믿으면 돼요. 자꾸 믿지 않으니까 저도 믿지 않게 대답하지. 아셨죠? 자, 이제 또 그렇게 했고, 처음 오신 분들, 우리 이종환 대표님이 소개해서 왔어요. 그 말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저한테는 이종환 대표라는 거야. 그런데도 굳이 나는 누구예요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또 내지는 여러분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누구요? 이 가교인 이종환 대표를 방패 삼아 왔잖아요. 제발 잘 봐주세요. 잘 봐주고 있잖아요. 그죠? 저는 매번 동영상을 찍어요. 동영상을 찍는다는 얘기는 증거 자료로 남는다는 거예요. 증거 자료를 남긴다는 건 여러분들의 증거예요. 저의 증거가 아니라. 근데 오히려 증거 자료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증거 자료를 남기는데 여러분들은 끄래. 사기치래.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결국은 다 보여줘도 보여주지 못하는 거구나. 저는 뭐한 얘기로 당당하다는 거예요. 당당하기 때문에 숨길 게 없다는 거고, 또 민낯을 보여주는 거고, 제 민낯을 보고 의사가 완벽하면요, 어떤 면에서 그 완벽함에 기대기도 하지만 의사가 불완전해야지 니나 내나 또 찐 개찐이구나. 거기서 위로받아요. 제가 상처받고 아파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픔이 뭐 한다고요? 이제는 제대로 보인다. 이제는 제대로, 그럼 과거는 안 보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과거도 보였지만은 지금은 더 잘 보인다. 그런 관점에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저를 만났다는 것은 복 터졌다. 여러분도 저를 만나서 복 받았고, 저도 여러분들이 저를 이해해주고 그런 저를 쓰다듬어 주셔서 저도 복 받았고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 상황에 맞게 제가 빼대서 만날 분들은 빼대로 만나고 그렇게 할 테니까 어차피 그래도 여유를 가지시고, 그리고요, 남창규 한의원은 요즘 같은 경우는 보니까 아침에 춥다고 환절기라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 느지막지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창규 한의원 출근할 때는 한가해요. 한가하니까 책 읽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예전에는 날씨가 따뜻할 때는 아침에 붐볐는데 지금 겨울이 다가오는 요 시기에는 어떻다고요? 10시 반부터 보글보글해요. 10시부터. 바글바글거리니까 바글바글거리는데 와가지고 언제 한가해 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런 의미 속에서는 아침 일찍이 요즘은 좀 한가하다. 아셨죠? 예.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또 전부 다 아침에 다 오면 안 돼요. 머리를 쓰라고. 그러니까 그 말은 여러분들이 한가한 시간이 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창규 원장이 언제 한가하냐를 고민하지 마시라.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걸로 인사를 대신합니다.